자, 요거를 형들 사실 템이 조금 헤비해요. 왜냐면은 요게 타락 세트도 다 올방사고 무기도 다이너스티고, 그래서 이게 템이 냉정하게 지금 한 사백 정도 하거든요. 지금 기준으로 방사 타락도 이십을 잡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적게 잡아도 사백 정도로 하기 때문에 템을 다 뺄 겁니다. 그래서 그냥 알몸으로 갈 거예요. 템 다 뺄 거예요. 그냥 템이 너무 비싸. 그러니까 아이디 사백도 잘 안 팔리는데 템에서 사백을 올려버리니까 정리가 존나 힘들어. 냉정하게 지금. 차라리 알몸이 훨씬 나아요. 알몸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내가 이게 본주 형한테 얘기했거든. 그래서 알몸으로 올릴 거고, 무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솔직히 그냥 엘리시온 하나 껴도 되는데, 엘리시온은 얼마냐 요즘? 야, 진짜 싸다 형들. 엘리시온 오백 원이구나. 칠짜리 육백구십. 이거 일반짜리에서 사도 되고, 구짜리 이 초 오천. 아, 왜냐면 하나짜리가 오천도 안 하잖아 지금. 칠천 여긴 좀 비싸게 올라와 있네. 일단 어차피 장비를 일단은 쓰레기로 일단 낄게요. 무기 쓰레기로. 그래서 내실은 진짜 좋은데 템이 사백을 뺄 겁니다. 그래야지 정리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기로 했고, 만약에 본인이 뭐 무기 같은 거 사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얘기해 주시면은 뭐 그런 거는 바로바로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방사 타락도 다 방사거든. 신발 빼고 나머지 다 방사기 때문에 어, 나 방사 이거 뭐 방사 여명 이런 것들 나 이십에 팔아요. 이십. 지금 다 이십 잡거든 방사도. 어, 나 이십에 저거 추가해서 주세요 이러면은 그냥 추가가 되는 거지 그냥. 음, 아, 뭐, 뭐 그런 거는 뭐 알고 있으면 되고, 그냥 템은 근데 옮기긴 옮겨야 되니까 쓰고 있다가 쿠팡으로 옮길 거예요 어차피.
사실은 내가 지금 내가 들어가서 옮겨줘도 되는데 뭐 모르겠어. 일단 그거는 뭐 이따가 얘기해보고 문주형이랑 서버 뭐 해가지고 거래소 올리는 거는. 지금 알몸 쓰레기 무기죠. 알몸 스무고 레벨은 이십오 레벨이고 알몸 무기 쓰레기로 오백이 방 사사육이 오육공이죠. 그러니까 방사타락 이십 잡으면 오히려 통으로 사는 게 이득이긴 한데 저렇게 다 사면 사백이에요 템이. 왜냐면 다이너스티 무기 오브도 있어. 육육육에 칠칠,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것만 하면 됩니다. 칠 펜 삼 네 개 오면갑이고 일반 오 펜타죠. 지금 이 펜타가 다 없어졌습니다. 아시겠지만 이런 거 시그풀은 뭐 여기는 당연히 시그풀이니까 안 적어둘게요. 당연히 시그풀이겠죠. 이 정도 스펙이면은. 모뎀이 무중 십 퍼센트, 치명타 치저에다가 요것도 블록 이고요. 알몸 스펙이고 마뎀 오백구십에 육칠육, 그 다음에 이육사에 더블은 이오육, 트리플 백십팔이고 무중이 사오팔에 스증은 오백구겠죠. 오백구, 오백구고 스네가 이백오십육, 힐은 삼삼일. 역시 알몸 스펙입니다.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엘카 이 차에 삼 승, 오르 일 차,
진실보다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불칸까지 세 개 다 있고요. 움브라 없고 이 차 일 승, 라울초월 이 승, 에리초월 이 승, 라그라까지 있고요.
국가가 안정. 라그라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당신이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어둠의 심장을 조각내겠다.
내 모든 것을 바쳤.
나는
아인 하세디아, 이들의 죄를 대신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사십오 전설이고요. 이 단 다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이 단 열네 개에다가 일 단 스물아홉 개, 삼 승 열세 개, 이 승 스물일곱 개, 일 승 하나, 요 다 보시면 돼요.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알몸 오백 방, 오백 방. 영 두 개 빠지고 올초 일 승이고요.
역시의 분노는 나를 강하게 만든다.
새로 나온 거 네필림스, 그리고 희귀 풀이고, 알몸 오백, 오백 방, 오백 방.
영원의 주인을 찾고 있어.
오백오 방. 음, 육백 방은 안 되지. 육백 방은 너무 높지. 요 아우라 있고, 그 다음에 린드의 파프 있고요. 아나킴 뭐 일 정 일 승까지 다 해놨고요.
삼 단, 팔 삼 단, 삼 단 일 점 삼 단이고, 여기도 십팔 전이네 올융에다가 요 일정은 일곱 개 돼 있고요. 영웅은 열한 개 빠지고 융합 다 해놨고 삼십삼 정령 희귀도 열 개 빠지고요. 내실 나머지들이 좋아요. 템컬렉 칠십육 점 칠, 그리고 구십사, 구십일, 칠십팔에 백구십칠 개 사십 퍼센트 정도 해놨고, 이벤트 칠십에 영구 컬렉 당연히 뭐 풀이고요. 홈 같은 경우도 백입니다. 거기다가 칠십사, 이십일, 이십팔, 삼십 전설. 요 헤카톤도 거의 끝났죠? 오 단계니까. 그래서 뭐 올 마이너스 일이긴 한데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돼 있고, 육각풀 계정에 십이, 십이, 십일이죠. 십이, 십이, 십일에 이 단계 이렇게 돼 있고, 십일, 십구에 일 단계, 십이, 십구에 일 단계, 이거는 구삼, 십일이죠. 어. 팔오에다가 오오고 요거 안 돼 있고요. 갱형 어서오세요. 몸값은 마지막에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그래도 잘 돼 있어요. 파르나수 연속이고, 파르나수 연속에 칠일오일이고요. 서약 육이에 오삼이고요. 보라색으로 돼 있죠. 스킬이 요거 하나 빠져요. 아홉 번째 거. 어, 아홉 번째 거가 빠지고 열 번째 거가 있어요. 그래서 구전 씁니다. 풀힐 있고 그레이스힐 있어서 좀 라인 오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힐러예요, 힐러. 힐러 계정이고.
이모디의 임페 이까지도 있고요. 마도성 스풀, 석궁도 요거 디서볼트샵 뱀피릭 페럴, 그리고 아 뱀피릭 헤로익의 임페 있고요. 나머지들 리셋하이드 이도버프 기본적인 것들. 연계는 지금 일곱 개 더 추가돼가지고 서른일곱 개고요. 퀵에다가 포션 삼에 쓰러 삼에 이뮤 위닝 앱서 스레투 서포트 이베 마인드 메모리 임페 방어 해가지고 열세 개 있습니다. 부적은 일오육칠, 일오육칠 있고, 도하님 잘 살잖아요. 여자가 엄청 많은 거 다 아는데 카톡 좀 줘봐. 음. 신탁은 일억 이구팔삼이고요. 병코는 일억 팔오오팔이고요. 파축완에 아축완에 파건완입니다. 아티는 뭐 전설이 두 개 있어요. 홀리포커스랑 저지먼트 해가지고 전설 두 개 있고 사십사 개 있고 오브 여섯 개 쓰고 있고요. 씨씨 이 퍼센트에 힐증폭 십 퍼센트, 치명리력 시추데모, 무기막기 삼, 피브이 떠저 일, 더블 삼. 뭐 지금 뭐 템은 다 추가될 건데 다 비각인이거든요. 그래서 스킬이 사실은 히-, 그레이스 일 풀일만 해도 이백, 이백 해서 사백이잖아. 어, 그래서 가격을 뭐 올리진 않고요. 원래 사실 통이랑 몸일 때 똑같이 갈 겁니다. 아이, 아이템 다 뭐라고 하지? 아이템 있을 때 원래 통은 좀 싸게 하고 뭐 몸만 하면 원래 비싸게 더 올리잖아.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몸만 지금 요렇게 할 거고 원하는 템 추가 가능 이렇게 할 거거든요. 혹시 가져가실 분 있어요? 금액이 좀 있다 보니까 뭐 지금 이 정도면은 비싸지. 팔백이니 팔백, 그러니까 아이디가 비싸다기보다는 팔백을 쓸 사람이 많진 않죠. 이 게임이 아직은. 아영이 개새끼야. 남자 새끼가 여자 사진을 올려놓고 뭐하냐. 짜증나게 하지 말고. 어? 야, 구독자 비율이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남자야. 적당히 하라고. 존나 몸 아프니까. 야, 암 걸린 사람한테 씨. 어. 야, 암 걸린다 이 새끼야. 어? 야, 할아버지가 사십 대에 죽었다고. 암 때문에 임마. 형들 혹시 몸 조금 더 깎아주면은 본인이 가져가겠다 이런 거 있어요? 몸 나 조금만 깎아주면 나 가져가고 싶다 이런 것도 있나요 혹시? 보고 있는 형들 중에서? 아, 아영님 여자시면은 카톡 줘보세요. 음, 네, 목소리 인증을 하시면 이 형들이 형, 그 아영님의 편이 돼줄 거예요. 이제 여자 사진 해놓고 카톡을 줬을 때 항상 보이스톡을 해버리면은 상대방 측에서 목소리가 여보세요? 이, 이런 소리를 내거든요. 아, 남자예요. 그러니까 남자인데 왜 그런 사진을 달고 있냐고.
음. 봐봐, 형들 빡치잖아. 개이새끼라고. 존보 형이 제일 빡쳤네. 혹시라도 여자인 줄 알고 지금 흥분 살짝 했었는데. <laughs> 살짝 흥분했었어. 살짝 흥분했었어. 웃기네. 요거 형들 만약에 본인이 조금 나 부족한데 필요하면은 네고도 가능하니까 일단은 좀 올려두겠습니다. 어, 혹시 본인이 그레이스 일, 프릴 이거 필요한 거 있으면은 얘기를 해주세요. 그럼 우리가 또 이게 이 본주 형도 충분히 이게 대화가 통하는 형님이거든요. 대화가 통한다는 게 뭐냐면은 웬만하면은 그래도 진짜 너무 씹새끼의 내고가 아니면은 맞춰준다는 거야, 그게. 어. 그러니까 이 새끼가 너무 씹새끼면 안 주는데 그래도 좀 싸가지 있는 씹새끼면은 맞춰준다 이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무 씹새끼들 말고 살짝 싸가지 있는 씹새끼만 연락 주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는 해드려요. 음. 이거를 형님 일단은, 일단은 여기 월드에 올려두자. 왜냐면 내 걸로 옮겨봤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거든 지금. 사실 다이아는 내가 다이아만 만들어주면은 다 팔릴 수 있는데 올려두자 그냥. 그게 나을 것 같거든. 괜히 내 걸로 옮겼다가 또 막 뭐 나, 내가 또 다이아 팔고 형님한테 해줘야 되니까 일단 거래소 올려두고, 다이아는 정리는 진짜 존나 빨리 할 수 있어요. 서버에서 열렸으면 만대 이십에 다 팔리거든. 월드 거래소 최저가로 일단 올려두고 그 다음에 한번 보자고. 어, 한번 보자고 이거를. 잠깐, 이 형 대답이 없네. 잠깐만. 형님 그렇게 할게요. 어, 오케이. 내가 올릴게. 그냥 내가 올릴게요. 지금 기준으로. 일단은 다이너스티 요거 무중 이십 호 마프로 그 기본 영 전설작 이런 걸 안 돼 있으니까 백사십 가 그냥 칠만으로. 그리고 요거 지금 결의작의 방사의 인트인데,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만천만 받아도 괜찮거든. 근데 저 새끼랑 똑같이 가자.
어, 이러면은 팔릴 수 있어. 그리고 만 천오백 방사 여명이잖아. 요것도 내 이십 잡으니까 만 다이아만 나오면 되거든요. 냉정하게 가자고. 천백, 사백으로 저 새끼보다 살짝 백만 원 내려서. 어차피 방사니까 인기 있을 거야. 여명작이니까 또 존나 싸게 팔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십 안 되는데 요거는 팔천사백오십 가고, 요것도 캐드도 망각인데 방사니까 만 천팔백으로 쟤보다 이백 내려서 일단은 전, 이 월드에선 제일 싸야 돼. 아, 저 새끼랑 똑같이 가자. 이거는 안되겠다. 방사도 구천백 가. 요것도 십칠 평균 거래 십칠이니까 일일칠공공 갈게요. 방사꾼이니까 이거 만 이천 가고, 요거 이만 육천 가고, 요거 만 삼천, 요것도 만 공팔공공으로. 저 무자, 무조건 싸야 돼, 저 새끼보다는. 그 다음에 일육팔공공으로 방삼, 요것도 팔천구백으로, 요거는 오천팔백, 저 새끼보다 싸게. 어, 요렇게 하고, 다이아 뭐 하나만 나오더라도 영템 싹 다 맞춰가지고 영템으로만 돌려도 되거든요. 아, 무기는 하나 사자 그냥. 무기는 일단은 개씹쓰레기 하나 사서 하나 팔리면은 그걸로 하나 맞추면 될 것 같아서 요 십 원짜리 하나 사면 되거든. 잠깐만, 이거 파템도 십 원이잖아. 아니구나, 구짜리는 뭐 십 원에 올리진 않았네. 팔짜리 십이 원. 사냥을 일단은 모르겠다. 일단 여기다 올려둘게요. 성체에다가. 음. 다이아는 형님 제가 정리 바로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다이아는 하면은 일단은 정리되기 전에 일단 싹 다 모아가지고 내가 방에다가 존나 홍보하면 되거든. 많이 이십으로 그렇게 한번 할게요. 그 다음에 음. 사실 원래 제일 베스트 진짜 아이디 급하게 팔려버리면은 내 쿠팡을 옮겨가지고 하나하나 팔릴 때마다 돈 주면 되거든, 다이아 해서. 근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음, 왜냐면 또 추가로 지금 여기서 막 안 팔린 것들 중에서 본인이 사고 싶다 아이디랑 같이 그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얘기를 해주면은 이 형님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토킹을 우리가 서로 해가지고 토킹 바처럼 해서 어, 뭐 발렌타인 뭐 삼십 년산 요런 거 가져오세요 하면은 요거 만 천인데 이십에 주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어, 새끈하게 가면 되겠죠. 음. 아, 그런 많이 산, 그런 존나 귀찮아요. 뭐든지 세 개 이상 살 거면 세 개 이상 가져와야 돼. 어, 하나 때문에 뭐 내가 접속을 하고 뭐 하고 그런 귀찮은 그런 새끼들은 필요 없어요. 어, 그런 새끼들은 필요가 없어. 못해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는 살 생각을 하고 와야 돼. 그게 아니면 연락을 하지 말라 이거지. 이 형님의 뭐 연봉이, 연봉이 이미 삼억 사억이에요. 이십만 원 때문에 그 막 시간 십 분, 이십 분을 쓴다는 것 자체가 이 형님한테는 오히려 그게 마이너스야. 음. 아, 요거는 삼천육백으로 올릴 겁니다. 삼천육백 번.